네, 출근하려고 지금 집에 나왔습니다. 네, 유치원에 거의 다 왔습니다. 바로 저기가 제가 다니는 유치원입니다. 지금은 수요 예배 가기 전에 충치 치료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치과에 가려고 합니다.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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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디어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누구게요?
뭘까요?
누구게요? 머리카락만 보고 맞춰보세요. 누구게요?
저희 수요 예배 끝나고 맛있는 치킨 먹으러 갑니다.
냠냠! 저기 어른들은 페리카나 가셨고 저희는 BHC 가는 중이에요.
짠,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눌렀어? 뭐야, 마우스 갑자기 사라졌어. 어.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 제가 출근하는 출근길 장소입니다. 날씨도 너무 좋아요. 지금 선선하고. 안녕.
오늘
잘 만들었다. 팽인가? 봐봐, 보여줘, 보여줘. 돌려. 우와. 이거 색깔 알록달록하니까 더 맛있다. 아니? 떨어진다.
다 떨어져. 알려, 내가 그
퇴근하고 이제 집들이 가기 전에 잠깐 기독교 백화점에 들렸다가 성우 학생목장 친구인 성우랑 주원이의 생일 선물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고민하다가 이렇게 성우랑 주원이의 선물을 샀습니다. 집들이 왔는데 이렇게 혜정쌤이 맛있게 밥을 만들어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요.
Happy birthday 나은.
어떡해.
우와.
우와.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특이하다.
지금 패킹 모임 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이에요.
하나, 둘, 셋. 포도목장 화이팅!
포도목장
뭐야, 안 맞아. 안 맞는데? 다시 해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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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라고? 다시, 다시. 자. <laughs> 하나, 둘, 셋. 포도목장.
포도목장 파이팅!
이제 버스 타러 가면서 큐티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알람이 떴어요. 준비! 준비, 시작! <laughs>
뭐야?
팽이 만들었대. 신기하지? 뭐 그린 거야?
그리고 마지막 이 하트는 내가 그린 가족을 하고 있는데 내 하트 띄우면 그거 있어요.
그래? 이제 금요기도회 하러 왔습니다. 저는 교회 갔다가 밥을 어떻게 먹을까 고민했는데 현정 언니가 생각이 나가지고 같이 밥을 먹기로 급 약속을 잡았어요. 아, 도착했습니다. 고들마루. 곱창 전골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이곳에 하나님께 우리 손에.
둘이 자매 같아요.
안녕하세요. 민지 브이로그. 예배 끝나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이에요. 벌써 이렇게 깜깜한 밤이 되었습니다. 지금 아빠가 커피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무인 카페에 왔어요. 저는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샤인머스켓, 아빠는 아메리카노. 자, 포도목장 상현이의 가방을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래. <laughs> 두둔. 희원이가 효과음을 내줬고요. 짠. 저 이제 전도하려고 이렇게 마음 우체통 여기에 기도 제목을 넣으면 저희가 같이 기도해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물이랑 여기 안에 젤리랑 피크닉 이런 게 있는데 저희 가서 이제 전도할 때 같이 먹으라고 나눠주려고 지금 넣어놨어요. 시원하게.
오늘의 학생 목장 토요일 저녁 디너. <laughs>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그러고 이제 그대로 여는 거야.
ASMR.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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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희는 이렇게 항상 기도 제목을 합니다. 씁니다. 기도하기 전에. 저희는 이렇게 기도를 끝나고 서로 축복한다고 이렇게 인사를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얼굴이 안 나서 서로 축복합니다. 미안해.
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같이 합쳐요. 예.
너는 담대 너머로 보는 나무. 정연아, 바로 오지 말래. 가지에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